네, 해보자.
한국의 김치에
한국의 김치에, 한국의 피클에 있어서 관해서, 이게 아까 배추김치였지. 배추김치는 아바타인데 모든 것의 아바타죠. 한국적인 모든 것의 아바타인 거죠.
뭐와는 달리
피클 슬라이스와는 달리, 근데 어떤 있을지도 모르고 없을지도 모르는 너의 샌드위치 옆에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는 그런 거와 달리 김치는 분명히 부분인데 한국 음식의 부분이고 그것은 협상할 수 없는 것이죠. 이 하나의 음식이 완전히 infiltrate 되어져 있는데 한국 문화에 스며들어져 있는 거죠. 김장이라는 게 있죠. 동격이지. 근데 이게 뭐냐면 매년 같이 하는 김치 만드는 의식이죠. 근데 이것이 나타나는 11월마다 전국에서.
11월에
그리고 김치 박물관이 있죠, 서울에. 그리고 김치 문화연구소가 있죠. 그리고 뭐 중에 하나? 가장 많이 요구되어지는 결혼 선물 중에 하나, 현대 한국인의 결혼 선물 중에 하나는 이 전문적인 김치 냉장고죠. 많은 경우에 냉장고, 근데 어떤 냉장고? 네. 삽입, 그리고 이게 동사지? 네. 어떤 냉장고?
정확한 온도 컨트롤과
정확한 온도의 조절과 그리고 큰 저장 능력을 가진 이 냉장고는 네, 능가하고 있는데 고대의 오래된 관행, 근데 어떤 관행?
흙으로 만들어진
흙으로 만들어진 팥을 묻는, 땅 밑에 묻는, 그 뭐라고 하지, 그걸?
장독.
장독을 묻는 관행을 능가하고 있는 거죠. 그것의 맛과 건강을 향상시키는 속성, 그리고 다른 장점들, 그것은, 에서 김치는 빈번히 소재인데 대화의 소재죠. 한국에서. 그리고 점점 한국을 넘어서고 있는 거죠. 나에게 있어 만드는데 쌀의 맛을, 밥의 맛을 살아있게 만들죠. 그리고 먹는 것, 주어져 그것을 없이 음식 먹는 것, 뭐 같이 fried rice나 noodle이나 beef tobacco 같은 것을 먹는 것은 느껴지는데 뭐처럼 느껴져? 몇몇 종류의 어떤 처벌?
과도한 벌.
과도한 처벌처럼 느껴지는 거죠.